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2010 피디팝 MSL 본선 진출자를 뽑는 서바이버 토너먼트, 신노열, 손주흥, 이경민, 이승석이 포진된 6조. 누가 확실하게 본선 갈지 예측이 힘든 그들만의 죽음의 조. 신노열에게 패배하며 패자전으로 내려간 손주흥, 츠보미에게 유린당하고 같이 끌려온 이승석, 또 지면 지옥같은 PC방의 단두대에 서있는 양선수, 1경기 포함 공식전 11연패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 손주흥. 이승석은 팬들도 등 돌리는 막장스러운 테란전 실력을 갖고 있는데 누가 이길지 전혀 예측이 안되는 패자전 매치. 과연 어떤 선수가 마지막 동아줄을 붙잡을 수 있을 것인지. 맵 서킷브레이커 4인용 우주 타일의 맵, 2011년 스겔에서 뽑은 올해의 맵, 투혼을 바짝 추격하는 국민맵 후보 넘버2. 시원하게 먹고 중앙에서 대판 싸우는 센터 집중형 힘싸움 맵. 자원지대가 상당히 많은 편이지만 개방 형태로 되어 있어서 투혼처럼 수비하기는 쉽지 않다. 그래도 멀티 간 거리가 좁기 때문에 병력만 충분하다면 연쇄적으로 먹기에는 안성맞춤인 구조. 센터 출입구는 사실상 작은 다리 두 개와 언덕뿐이라 수비할 때는 어느정도 득이 되지만 갇혀버리면 나가기 힘들다. 당시 밸런스는 황금을 자랑하지만 지금은 저그와 테란이 조금 더 고평가받는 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손주흥 선수는 7시 지역이고요. 이승석 선수는 1시 지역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손주흥 선수
뭐 어제 인터뷰를 보니까 구성훈 선수가 예선 통과, 그러니까 본선 진출했을 때
no barracks 더블 command죠.
네.
네, 아까랑 같죠.
네.
선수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이영호 선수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분명히
앞마당을 돌릴 수 있을 텐데 역시 러시거리의 이점을 보는 것도 적어도 마찬가지라 세 방은 맞아야 되는데
네. 잡히겠네요.
아, 세 방.
두 번씩이라
예.
예, 좀 예, 이승석 선수는 뭐 기분 좋게 지금 출발을 한 거고요.
마음을 좀 덜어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hatchery. 네.
예, 그리고
잡히겠네. 둘씩이나 드론에 의해서 다시 한번 진입 시도.
들어갈 수 있을 것. 아, 찍어놨네요.
자, 미리 찍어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돌아서 spire tech 보고요. 위쪽으로 더 올라가고 있는,
좀 비교를 해서 계속 분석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죠.
예.
네.
사업도 금방 이제 좀 있으면 완료가 될 것 같고요.
네.
컨트롤만 잘하면 뮤탈리스크 게릴라에 안 당합니다.
자, 마린 둘 잡혔고요.
네.
네.
뮤탈.
아, 추가 멀티 체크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까지만 하면은 됩니다.
네, 또 이렇게 나갔기.
이건 완전히 그러니까 자신의 페이스에 말릴 줄 알고 터렛을 너무 늦게 지었습니다.
휘둘리죠. 당연히 휘둘립니다.
네.
마린 올라와서 수비만 잘 하면은,
되는데 이게 지금 터렛이 없으면 돌아다닐 공간이 많아서 마린이 따로 한두 개씩 따라오는 그런 공간에서는 또 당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 타이밍에 손주흥 선수가 나간 병,
그러면은 저글링과 mutalisk로 덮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일단 가서 깨야 돼요.
네.
힘주는데요. 지금 정면으로 이승석 선수가 정면으로 힘주는데요.
자, 몰려오고 있죠. 정면 쪽으로.
네.
멀리 많아요.
저글링 예.
자, 정면 쪽으로. 자, stim 벙커 들어오고 있는 벙커.
이런 게 오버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리페어는 늦고요. 리페어는 늦고요.
터렛 때문에 리페어 붙기가 이거 약간 오버가 됐네요, 결국. 예.
수비만 잘하면 될 것 같거든요, 손주흥.
터렛 하나.
예, 터렛 지금 하나인데 아래가 너무 취약하거든요, 그러면은.
돌 수 있죠, 계속.
여기만 수비가 잘 되고 손주흥 선수가 버티고
예.
네.
vessel까지 나오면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저글링 뮤탈도 센터에서 상대가 됩니다. 이미 1업이 완료가 된 손주흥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자, 멀티 단속 좋은데요.
예. 멀티 단속이, 근데 아래쪽뿐만 아니라 12시, 11시 쪽도, 11시와 5시 둘 중에 하나만 살리면 되거든요.
11시 쪽 갔어요.
네.
네.
자, 하나 있습니다. 머리 하나. 자, hatchery 표적.
입니다. 손주흥 선수.
네, 손주흥 선수도 병력이 합쳐지면은 센터의 lurker 정도는 상대가 커페인 lurker stop lurker인가요?
자, 01호. 야! 01호!
아, 이거 크네요.
한 방, 이거 사실 이거 전에 마린 메딕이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었거든요.
탱크 다 터집니다.
근데,
아, 꼼꼼한 거,
Vessel!
네, 11시라도 가서, 네, 11시라도 가서, 아이고.
Vessel! Vessel!
11시라도 가서 완파를 해야 됩니다.
아, 예.
지금 lurker 있나요, 11시에? 아, 이러면 완파할 수 있거든요?
뒤에 오고 있어요, 뒤에. 자, 뒤돌아. 자, 거기 바로 갈 때가 있죠, 거기가.
stim 쏘고 달려, stim 쏘고! 깨고 지금 나와야 됩니다, 손주흥 선수. 메딕 붙어야죠!
Mutalisk.
무조건 hatchery.
자, hatchery 1.4.
두들겨 맞더라도 hatchery 점사.
자, 공일업 돼 있거든요. 자, hatchery 1.4.
네.
자, 과연?
Hatchery!
총구 돌아갔고요.
Hatchery만.
자,
Hatchery 깰 수 있어요.
옆에 붙어서 hatchery!
깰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깰 수 있어요.
Hatchery 깨야 돼요!
깨야 되는데요.
깰 수 있는데 못 깬 겁니다, 이거는.
아, 이거 아닌데요, 손주흥. 병력은 돌아올 수 없는 병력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hatchery를 깼어야 되는데.
4기 이상이 됐었을 텐데 그 점은 좀 아쉽지만.
자, 여기에 신경 쓰게 만들고 마린 메딕을 살려야 됩니다!
자, 뒤로 쭉 빠지고 있는 손주흥 선수.
아, Vessel 잡혔어요.
자, 마린 메딕을 살려야 돼요.
Vessel 잡혔어요.
마린 메딕을 살리면 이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네.
아!
아, 안 되네요. 마침 거기 또 나옵니다.
진짜.
진짜 안 풀립니다. 손주흥 선수가.
아, 계속 본전 생각이 나게 되는 거야. 아까 깨고 나올걸.
아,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자, Lurker. 아, 이것도 스캔이 또 다 됐어요.
네, 그리고
그 둘 잡히면서 아까 한 번 잃었고 지금 두 번째 타이밍도 잃었어요. 그리고 Great Spire 찍어 놓으면서 Defiler Mound까지 와.
네. 이거, 이거 보고가, 그렇죠.
아, 이거 다리 쪽이라서.
Vessel이 먼저 시야를 밝혀줍니다.
네.
Pylon Dark Swarm.
아, 네.
이러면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죠.
네, 이러면 못 들어가고 가디언의 시간 끌리고,
많지 않아 보입니다. 멀티를 좀 띄우고 있는데, 몰래 멀티.
예, 이거 몰래 멀티 의도. 예.
멀티만 지금
스캔을 좀 그쪽으로 했었긴, 아, 이것도 뭔가요?
그런데 레이스 같은 것도 없고, 자, 또다시 멀티 지역도 괴롭힘을 받고 있는
예.
아, vessel, 예, vessel의 숫자는 어느 정도 지금 확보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시간 계속 걸리겠네요.
손주흥 선수입니다.
네.
예, 지금 vessel도 이쪽에 하나 앞에 나가 있고 이것도 지금 막혔고요. 뭐 진퇴양난입니다. 센터에 있는 병 있는 기간에 앞마당 견제는 또 안 맞겠습니까? 팠습니다. 계속 자원 채취 못하고요.
네.
자, 7시 지역 근처 갑니다.
이건 잘 잡았네요.
네, 이건 잘 끊었습니다.
네.
이거 잘 끊고 분명히 이전에 이승석 선수, 아하!
가디언 정리가 안 되나요?
하나, 둘 안
예,
네.
됐네요. 셋 안 됐네요.
남아있어요.
셋.
네.
전방입니다. 자, 그리고 5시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쪽 멀티.
그리고, 예, 7시 지역 언저리에 있는 그 멀티도 돌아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정도로만 활용을 하고 나머지는 예, 마인.
마인! 예. 좋아요. 아, 예.
예.
네, 이러고 팩토리를,
예, 업그레이드 생각하는 울트라리스크 케이번이 이제 올라갔네요.
올라갑니다.
사실 지금 dropship은 뭐 효과를 보라는 게 아니라 위협하기는 좋은 타이밍인데 그러진 못하고 준비해야죠.
네.
dropship이
Dropship.
Dropship 2 dropship입니다.
이제 뜨네요.
자, 공이 방위업돼 있는 병력.
약간 늦기는 했는데 자, 또 일찍 보여줬네요.
예. 저글링에 의해서 발각은 됐는데 말이죠.
네, 좀 일찍.
가야 되는데요. 일단 걸렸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네.
아이쿠. 자, 지켰어요. Dropship.
네. dropship으로 위협을 가해서 하나.
오. 하나 떨어졌습니다.
dropship으로 위협을 가해서 상대방이 못 나.
이런 손주흥 선수의 장기전이 나와야 됩니다.
뒤에 Scourge.
실어 나르기. 실어 나르기인데 이렇게 예, canal 있기 때문에 저 dropship 탄 병력이 stim 먹고 달려들 만한 시기면은 그 자리로 swarm이 훅 뿌려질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Canal 있어요, 여기요. 그렇죠.
네.
자, canal 타고 넘어오고 있는 Defiler.
시간만.
오!
Defiler 잡혔어요. 이 canal 깨지면은 또 까다로운데요.
자, 저글링 넘어오기
네, canal.
Canal!
시작합니다.
Zergling 잡고 붙어서 canal.
예. 병력 내리고 이 병력은 뭐,
올라가.
이거 뭐 하나요?
자, 이거 이승석 뭐 하나,
이승석.
이승석 선수도 꼬였습니다.
이승석! 예. Canal 점사 하면 돼요. 이거 태우고 canal 점사! 아, 못했네요. Canal 점사는.
예, 뒤로 빠지면서
예.
네, 그 defiler가 안 와서 계속 지금 여기서 견제해줄 수 있고요.
예,
예.
멀티가 돌아가.
올라왔어요!
올라옵니다.
여기서 경기를 잘 풀다가 이승석이 괜히 여기서 흔들립니다.
네.
자, 구석부터 점령해 들어가고 있는 이 손주흥 선수.
예, 물론 초토화는 안 당했습니다만은 분명히 좀 까다롭게 굴고 있기는 합니다.
네.
병력 모임.
붙었어요. 이러면은 예, Defiler와 Lurker, 이게 6시를 먹었을 줄 알고 지금 이쪽으로 한번 회전을 해서 6시 안 먹었으면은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그렇습니다.
때문에 마린 메딕만으로는 안 됩니다.
네.
자, 일단 멀티지역 다시 한번 치고 있는 이승석 선수.
네, 마인은 센터 지역에, 예, 센터 지역에 아주 시원하게 뽑아야 됩니다.
마인 매설 안 하고 있고요. 예.
예, 저그가 난전 펼치려고 지금 의도를 보일 만한 그런 식이거든요.
자, 예. 있는 손주흥 선수입니다.
예.
네, 왔다 갔다 지금 이승석 선수는 계속 압박해주는 손주흥 선수의 이 센터 12시.
예, 일순간 정신을 차린 손주흥 선수와 잠깐
네, 건물 깨야겠네요.
예,
착각한 이승석.
건물 깨야겠네요.
이승석 또 병력, 예, 모여서, 병력 모아서 12시 지역은 이제 견제를 받으면 안 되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요.
이승석 선수는 왜 울트라가 이쪽으로 안 올까 생각하겠는데요. 지금 Hydralisk Den 때문에 돌고 있습니다.
이거 뭐 하나요?
자, 동시 타격을 주고 있는 모습
추가면 멀티만 밀면 되는데 빠져야죠. 이건 왜 여기 거의 굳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 12시.
자, 12시 따라, 12시 다, 자, 그럼 줄지어 병력이 올라옵니다. 합류.
네.
그리고 6시 지금 먹었기 때문에 손주흥
예.
Dropship 날렸고요.
선수가, 네, 팩토리 더 지어야 돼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팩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예. 네.
병력 합류됩니다. 뒤에서 상상한 병력, 상상한 병력.
자, 뒤에서 더 왔고 울트라가 있고 앞뒤에서 울트라가 덮치면은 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예, 이게 마인이 센터에 깔려 있어야 되는데 마인이 안 깔려 있으면 그대로 밀리거든요.
자, 그 틈 사이로 병력이 쭉 내갑니다.
그대로 밀려요, 그대로.
말씀드렸죠. 저 병력이 저기 있을 필요가 없다고. 센터에서 시간만 끌고 그 시간 끄는 동안에 나머지 구역은 마인만 매설을 하면 되는 이런 시간입니다.
네.
예, 지금은 뭔가 좀 된다 싶으니까 자꾸 좀 뭐랄까요. 그때 된다 싶을 때 결승전에 다다랐을 two fac 정도 더 올라간 것 같은데 탱크로 5시 라인 지키면서 결국 승기를 굳힐 수 있는 상황이 오거든요.
네.
마인을 공짜인데요.
예.
괜히, 아, 팩토리 더 안 짓네요. 이거, 야, 진짜.
예. 드랍 개발 눌러놓고 이쪽은 계속 압박을 해줘도 돼요.
아, 이 그대로 들어오나요, 이게.
예.
자, 정면 쪽으로 압박 주다가 빠져나가고 있는 이승석 선수.
예, defiler는 당연히 있어야죠. 넓은 언덕 쪽으로 또,
관리 잘해줘야 돼.
또 배틀 크루저.
배틀크루저.
예, 또 battle cruiser. 아, Dark Swarm Plague라는 훌륭한 테란의 마린 메딕 병력을 줄일 수 있는 수단이
와.
자, 그건가요?
있는데, 자,
그건가요?
Plague 맞으면 끝나요.
Dark Swarm! 그 다음에 Plague!
Plague 맞으면 끝나요.
Plague!
Plague!
끝납니다. 이거는 끝나요.
자, Dark Swarm Plague 미네랄 멀티를 들 수 있는 좋은 배틀 나왔어요.
배틀은 나왔는데, 자, 지상군이 무너지게 되면 또 공백이 생기죠?
예.
네.
탱크.
자, 다크 지금 또 이 병력 백업 병력 오기 때문에 미네랄 멀티 지켰고요.
예.
아, 3위업이네요. 3, 5위업, 3위업 아닌가요?
업그레이드가 예, 3위업이네요.
자, 배틀 나오기 시작했어요.
3위업.
2, 3업, 예.
예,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방어력 업그레이드가 더 된 상태에서 난전을 좀 원활하게 Plague로 상대방의 마린 메딕 숫자 줄여주면서 울트라의 업그레이드 기다리고 그다음에 여기는 예, Plague.
있거든요. 5시 지역에. Plague는 무조건 활용이 돼야 되는 거고요.
Plague.
예, Plague 아, 잡혔어요. 소화 쪽으로 들어가질 못했어요.
자, 저글링들은 녹아내리고 있고요.
네. 예, 울트라. 예.
오, 세시적, 예.
울트라 업그레이드가 약 부족해요. 3이요.
3위업.
이러면 예, 셋이도 공략 당합니다.
자, 예. 그쪽으로 병력이 옵니다.
네, 자, 울트라리스크가 되게 빨리 나온 것도 아니고요. 미리 챔버를 돌려줬다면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막아놓을 수 있어요.
자, 메딕도 굉장히 많고요. 길 막을 수 있고요.
Medic hold! Medic hold! Medic hold! 이러면 못 들어오죠, 또 한참.
예.
네, Defiler 있어야 돼요.
예, defiler 있어야 또
Dark Swarm.
업그레이드 기다렸다가
테란이
Dropship! 자!
난전 펼치게 만들어주면 안 돼요.
손주흥 선수 각성했어요.
예, 저그가 지금 난전을 펼쳐야 됩니다. 메딕. 자, 이거 hatchery 점사하면
Hatchery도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Hatchery 149. 점사해야죠.
날아가요.
날아가요.
예, 여기 날아가고 12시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5시는 아주 든든하게 지켜지고 있고요.
네. 예.
저
자, dropship 하나 잡히고요.
안 잡히나요? 안 잡혔어요.
야, 아까 hatchery도 깼어요, 지금.
네, 이거 점점 손주흥 선수가 집중하는데요.
야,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예, 아까는 분명히 hatchery도 못 날렸고 dropship도 잡혔거든요.
네. 와.
그런데 지금은 hatchery도 날리고 dropship도 안 잡혔습니다.
네. 경기 오른쪽으로 이 멀티라인을 밀었어야 되는데, 아, 피해를 더 많이 보네요, 이승석.
미네랄. 와. 예. 그리고 저 병력들이 왼쪽으로 돌아서 적의 앞마당 쪽으로 한 번 더 습격을 해도 될 만큼 지금 병력의 구멍이 뻥 뚫려 있는
어?
네, 럴커도 없어요.
이런 상황입니다.
텅 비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난전 펼치로 다 원정 나갔거든요.
자,
예.
네.
defensive 쓰면서 안쪽으로 쭉!
자원
들어가겠다라는 거죠.
Firebat 2기! Defensive Firebat 2기!
아, 335 firebat!
예, defensive Firebat 2기가 swarm 안에서 지금 메모 하나, 게다가 이쪽 command center, 결국 울트라는 command center 날리는 병력이 아니잖아요.
아, plague를 묻었는데.
네.
네.
갈아줘도 됩니다. 이제는 손주흥 선수가 적의.
게다가 dropship 한 번 더 꽂아 넣으면서 6시든 미네랄 멀티, 아까 들었었던 미네랄 멀티든 살리면은 안 되죠.
와, 예.
네.
요건 예, 요건 내려와야 돼요, 지금 병력이.
이런 경기. 네, 이런 경기를 손주흥 선수가 진작에 했어야 되거든요.
예.
네, 아주 뭐 집중력 높은, 난전 높은 이런 경기를 했어야 됩니다.
아, vessel 원정 나왔어요.
자, plague 맞았습니다.
예.
Vessel. 하지만, 탱크.
이레를 쓸 에너지가 없었나 봅니다. 탱크 지금 6시, 5시 다 날리고 병력 잡아먹고 본진 습격하면서 12시 완공을 시켜야 돼요. 지금 저그는 이 병력 가지고
네,
해야 될 일이 많아요.
3-3up,
아.
335, 이제 335.
3-3up, 방어력,
아직 멀었어요.
네.
예.
아, 점점 힘이 빠지는데요. 근데 이 울트라리스크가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이쪽 병력도 있고요.
네.
5시는 절대 이 병력으로 칠 수 없는 병력 숫자입니다.
자, 탱크와 bionic 병력이 들이받고 있는 모습의 울트라리스크.
아, 정리되죠?
예.
자, 반면에 7시 근처가 털리고 있는 모습의 손주흥 선수.
예.
네, 이 병력도 이제 안 나와도 될 것 같거든요.
자, 본진 라인을 밀겠다 생각입니까? 탱크까지 같이 왔습니다.
예. 탱크가 꽤 많이 왔기 때문에 탱크가 다리 쪽에서 받칠 수 있다라면, 받쳐주는다면, 근데 마린 메딕이 많지 않아서 이거 되게
네. 그냥 안 나가고 지키면서, 예, 멀티만 게릴라.
애매한데요.
자, 탱크는 되게
탱크 되게
멀티만.
많이 왔는데.
많은데요. 이게 저글링으로 상대가 되는, 안 나가도
어라이!
야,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병력이네요, 손주흥 선수의.
되는데요. 예, 이건 안 나가도 됐는데. 이거 5시 앞마당도 위험해져.
네. 계속 견제해주면 됩니다.
예.
뭐하러 본진 들어갑니까? 자원이 지금 테란이 든든한데.
네.
자, 먼저 1회 떨어졌고요. 저 뒤로 물러서고 있는 bionic 병력.
네. 예. 물론 적어도 지금은 울트라 비율이 또 깨져버리게 되면 12시를 돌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험하지만 지금 plague 잘못 치고 이렇게 병력 줄인 상태에서 12시를 살린다면은 또다시 이제 울트라를 이것만큼 모을 수 있거든요.
네.
12시를 살린다면은, 12시를
12시.
자, 그쪽으로 특공대합니다.
살린다면은. 예, 병력 갔죠?
자, fire vessel 있는데 메딕이 없어요.
네.
자, fire vessel 5kill.
네, 이런 식으로 12시.
드론까지 잡아서 드론.
예, 이렇게 견제만 계속 해주면 돼요.
네.
손주흥 선수 6시 멀티 두고 본진 갈 것 없이 12시 가면 됩니다. 12시.
자, 울트라리스크가 또 다시 한번 뒷기게 만듭니다.
예, 이러면, 예, 옆에 있는 저글링도 다 녹거든요. 여기다 왜 내리나요?
아이쿠, 여기가 적절한 위치는 아니었고요.
아, 좀 약간 엉뚱한데 내릴 생각이었었던 것 같은데,
12시 내린 것 같은데, 12시 왼쪽에!
예, 왼쪽에 울트라가 기다리네요.
자, 12시로 내리고 있는 모습 병력, 3-3 병력 울트라가 있습니다.
네, 울트라 업그레이드 어떻게 됐나요?
3-3업.
예, 3-3 업그레이드 아직도 신경 못 쓰네요.
자, 동시에 두 군데 타격을 주고 있는 모습의 손주흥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견제만 다녀주면 됩니다.
어우.
손주흥 있거든요.
예.
dropship 한 기에 많은 병력이 몰려있으면 영야에 가서 3시적, 3시적 깨고 나오면 됩니다.
자, 33분 40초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지옥에, 자, dropship 노리고 있는 scourge!
아, 이번에는 안 당하네요. 그럼 센터에 있는 병력 뒤로 백해야 돼요. 백! 도망가야 돼요. 이 병력이 조금 나와서 죽고 조금 나와서 죽고 하면은 5시 멀티가, 예, 그 자원이 선수가 정신 차릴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네. 네. 그리고 5시에 앞마당이 지금, 5시 잠깐 들고 5시 앞마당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탱크 라인을 탱크 언덕 위에 있는 걸
아, command 터졌고요, 예.
자, swarm이 있어야 돼요. Swarm, Dark Swarm.
Swarm plague, 자,
예.
Plague!
Dark Swarm plague!
Swarm, Plague!
제대로 비벼졌어요.
네.
자,
네, 잠깐 뺐다가 싸워야 되겠네. 이 병력 잃으면 안 돼요.
자, 다시 나왔는데요. 탱크가 여기까지 지금 모습을 드러냈다는 거는, 아, plague 너무 많이 묻었는데, 자, 3시 쪽 깰 때가,
아, 탱크. 모두 해놔야 될 것
이거 잡아먹히면
plague가
같은데요.
끝납니다.
진짜 아플 것 같은데요.
뒤에서 울트라 사방에서 병력
Swarm 한 방이면은, swarm 한 방에 이거 plague 너무 많이 묻었어요.
다 터집니다. 손대면 다 터져요.
네, 5시 어떻게 하죠? 5시 앞마당. 이거, 네, 5시 쪽으로 한번 쓱 찔러봐도 될 것 같은데요.
못 지키게 되면 끝나는 거죠. 다리 넘어 들어옵니다.
이거 되게 잘 했는데, 없으
예. 하나 지금 여기서 난동을 피우고 있고요. 11시 병력 defiler와 함께 내려옵니다.
말릴 수가 없어요.
네.
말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자원 상황이 좋아졌어요.
송 선수입니다.
아, 좀 급하게 손주흥 선수가 나왔네요. 탱크를 좀 활용을 해주면서 선수를 펼쳤어야 되는데, 그 병력을 다
있습니다. 몰고 있어요.
몰고 있어.
Vessel!
Vessel 터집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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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Vessel marine이 없어요.
하나 둘 셋.
Marine이. 아, Vessel 하나 남네요. 그리고 이승석 선수도 지금 충분히 끝낼 수 있는 이런 식이 지금 힘이 모였죠. 이 병력 잡아먹으면 그냥 끝나는 거죠.
그렇죠.
뒤에서 와요.
네.
full up 저글링과 335 울트라가 옵니다.
335 울트라. 생소하네요. <laughs> 네, 535이 아니라 335.
네.
아직까지도.
예, 아, 고집이 있어요.
네.
울트라.
아, Plague GG.
Plague GG! 자, 이승석 선수 기사회생, 그리고 손주흥 선수는 12연패.
아, 이승석 선수 진짜 기사회생했습니다.
아, 진이 빠졌어요.
경기 중에서 한숨을 몇 번이나 쉬었는지 모릅니다. 경기가
GG.
GG입니다. GG 경민 선수. 이승석 선수가 본선 갑니다.
구사일생 이승석입니다. <laughs> 정말 손주흥 선수와의 경기에서 크게 한번 롤러코스터를 타고 난 이후에 이경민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뒷마당 쪽에 드랍 한 번에 제대로 성공을 하면서 이승석 선수.